안녕하세요. UI 유엑스 디자이너 안현정입니다. 금일 영상에서는 Google의 Material Design 가이드를 기준으로 레이아웃 가이드라인 제작 방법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Layout grid를 알아야 하는 이유는 다양한 해상도의 웹 또는 모바일 앱 환경에 대응하여 product를 제작 시에 전달하려는 정보의 완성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일관성 있는 layout grid 규칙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Layout grid 구성 요소에는 크게 마진, 칼럼, gutter 등으로 나뉩니다. 여기서 첫 번째 여백은 콘텐츠 영역 밖에 좌우 여백을 의미합니다. 칼럼은 콘텐츠 영역 안에 있는 세로 열을 의미합니다. 세로 열과 열 사이에 있는 이 여백을 gutter라고 말합니다. Material Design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가로 해상도 길이에 따라서 칼럼의 개수와 마진, gutter의 값이 달라집니다. 또한 device별로도 칼럼의 값과 마진, gutter의 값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즉, 그리드 시스템은 개발 플랫폼, 프레임워크, 그리고 해상도에 따라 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시안 작업 시 함께 협업을 진행하는 개발진들과 프레임워크 방식이 무엇인지 미리 체크 또는 협의를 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영상에서는 Google의 Material 가이드를 기준으로 layout grid를 제작해 볼 예정입니다. Layout grid를 연습하기 위해서 새 프로젝트를 추가하고 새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프레임을 선택해야 합니다. 프레임을 선택 후 오른쪽에 옵션창 값을 선택을 하면 되는데, 이것은 Sketch에서 artboard를 선택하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먼저 데스크탑 해상도를 선택하겠습니다. 일사사공에 일공이사를 먼저 선택을 한 다음 Layout Grid 옵션 창에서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기본값이 십 픽셀이기 때문에 십 픽셀의 그리드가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칼럼 그리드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십이 개로 지정을 하고 마진 값을 이십사와 gutter 이십사로 지정을 합니다.
다시 프레임을 선택을 하고 폰에서 삼백육십의 해상도를 클릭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Layout Grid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고 다시 옵션을 칼럼, 개수를 네 개, 삼백육십일 때는 네 개이고 마진값이 십육입니다. 십육. 가터의 값도 십육으로 지정을 하고 Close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Figma에서 그리드 레이아웃을 생성하였습니다. 프레임을 선택을 하고 왼쪽에서 더블 클릭하면 프레임의 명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든 레이아웃을 재활용하고자 한다면 이 방법을 추천하겠습니다. 먼저 데스크탑 그리드를 선택을 하고 오른쪽 옵션에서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고 다음과 같이 이름을 정의한 다음 스타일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후에 새로운 프레임을 추가를 한 다음 만약 동일한 사이즈의 프레임을 생성을 한 다음에 선택 후 다시 Layout Grid에서 플러스 버튼을 선택해서 해당 그리드를 만들 필요 없이 기존에 만들었던 Grid Styles에서 데스크탑 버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또 안드로이드에는 동일하게 삼백육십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모바일 삼백육십을 클릭합니다.
즉, 프레임을 추가할 때마다 반복할, 반복할 필요가 없이 이 해상도에 맞는 프레임만 생성을 하고 옵션 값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이 옵션 값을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해당 스타일이 적용되어 있는 프레임을 선택을 하면 Edit Style을 클릭을 하고 예를 들어 컬러 값을 연두색이나 보라색으로 변경을 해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옵션 값을 이렇게 센터 또는 stretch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가 Layout Grid에 관한 피그마 기초 tutorial 영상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파트 투 영상에서는 Auto Layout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